예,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나스닥터 미국 주식 채널입니다. 이월 팔일 목요일에 마감된 미국 시황을 에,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날은 삼 대 지수가 이제 모두 상승을 했고요. 어, 삼 대 지수가 전부 어, 신고가를 경신을 했고, 근데 이제 물론 이제 강보합 정도 수준이었고, 이날은 특히 이제 러셀 이천 같은 그런 중소형주들이 에, 급등으로 마감을 했고, 어, 필라델피아 반도체도 뭐 제법 크게 에, 상승을 했습니다. 필라델피아 반도체 중에서는 이제 뭐 엔비디아나 뭐 에이엠디 이런 건 오-, 오히려 하락했습니다만은 티에스엠씨가 무려 칠 퍼센트가 올랐고요. 에, 그래서 지수가 일 점 오칠 퍼센트 상승하는, 에, 그런 급등 장세였습니다. 어, 지금 이제 삼 대 지수, 삼 대 지수 최근 오 일간 보면은 이제 일 점 칠삼 퍼센트 상승. 어제가 이제 이 점 칠칠이었는데요. 에, 그보다는 조금 이제 약해진 거죠. 이제 뭐 이날은 뭐 이제 장중 차트로 봐도, 어, 큰 변동 없이 그냥 마감이 되는, 다우지수가 이제 약했다가 이제 뭐 강보합 이상으로 올라왔고, 어, 나스닥이 그래도 꾸준히, 에, 상, 에, 상승을 지켰는데 뭐 이것도 역시 등락폭은 아주 미미했고요. 영 점 일사 퍼센트가 올랐으니까요. 삼 대 지수 평균이. 그리고 이제 에스앤피 오백 경우는 이제 사천구백구십칠 점 구일, 이제 오천 포인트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고, 에, 나스닥 종합은 이제 사상 최고가에 한 일 점 육 퍼센트 정도 남겨놓고 있고요. 다우지수가 사만을 갈, 어, 사만까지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죠. 에스앤피 오백은 뭐 오천까지는 뭐 한 걸음에, 어, 오늘, 오늘 뭐 삼, 삼 포인트만 올라도, 어, 오천 포인트니까 이건 뭐 얼마 남지 않은 거고요. 이게 이제 금년 일월 초부터, 어, 연간 수익률 차트인데요. 어, 상당히 안, 하여튼 뭐 안정적으로, 어, 움직이고 있는, 어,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예, 종목별로 보면은 이제 이날은 그 Magnificent Seven 중에서는 이제 테슬라가 가장 많이 올랐고, 구글, 메타, 테슬라는 뭐 최근에 그래도 꾸준히 상승이 유지가 되고 있고요.
최근 강세였던 이제 엔비디아 같은 건 이제 소폭 하락했고, 애플은 뭐 이날도 좀 떨어졌고, 어, 테라픽 텐 중에서는 이제 엑슨모빌이 이제 유가가 올라가면서 이게 좀 가장 크게 상승을 했고, 일라이릴리는 이제 사상 최고가를 또 경신을 했고요. 상당히 이제, 음, 뭐 안정적인, 음, 그런 모습이다. 아, 이렇게 보시면, 아, 되겠습니다. 이날 이제 경제 지표는 이제 신규 실업 청구 건수가, 어, 좀 좋게 나오면서 이건 이제 발표될 때 뭐 지수가 살짝, 예, 급등하기도 했었는데, 급등이라 봐야 뭐 아주 큰 급등은 아니었고요. 도매 재고 뭐 이건 뭐 크게 중요한 지표는 아니니까요. 그리고 이제 기업 실적 발표에서는 전날 실적을 발표했던 이제 디즈니가, 에, 무려 십일 점 오 퍼센트 급등을 했고요. 우버 테크놀로지는 이제 일 점 사 퍼센트, 그리고 오릴리가, 아, 이거는 이제 사 점 삼 퍼센트가 이제 하락을 했고요. 그리고 이제 이날 장 마감 후에 이제 실적을 발표한 그 모토롤라, 모토롤라는, 어, 예상치는 상회를 했는데, 음, 시간에서 사 점 오 퍼센트 좀 급락 중에 있습니다. 예, 이제 이게 이제 과거의 요약 화면, 음, 인데요. 이게 여기서 이제 뭐 특징적인 거는 그 중소형주 지수 이제 러셀 이천이 좀 상당히 많이 올랐다. 그리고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도, 어, 많이 올랐고요. 나머지 지수는 뭐 전부 다 강보합, 음, 그 정도 수준에, 예, 머물렀고, 음, 마이크로소프트하고 이제 일라이릴리 두 개가 이제, 어, 사상 최고가네요. 마이크로소프트는 불과 뭐 영 점 영일 퍼센트 올랐는데 <laughs> 이것도 또 사상 최고가 갱신을 한 게 되겠습니다. 뭐 시가총액 순위에서는 뭐 변동은 없었고요. 어, 디즈니 전날 실적 발표한 이제 디즈니가 상승률 일 위에 올라왔고요. 이게 이제 반도체 중에서 이제 티에스엠씨, 티에스엠, 타이완 세미컨덕터는 무려 칠 퍼센트가 올라가면서 아주 뭐 요, 요즘에 뭐 연일 아주 그냥 급등, 어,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대단합니다, 지금. 이게 이제 시총 지금 구 위인데 뭐 팔 위하고도 뭐 별 차이가, 어, 없네요. 육천구백팔십억, 육천구백삼십억.
뭐 이날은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은, 어, 대형주에서는 뭐 크게 눈에 띄는 종목이 별로 없었는데, 요 디즈니하고 이제 티에스엠 정도가, 아, 눈에 띄었고요. 아, 이날도 이제 빅스는 하락을 이어가갖고, 어, 정상적인 그런 흐름이었고, 이날 뭐 특히 유가가 좀 많이 올랐습니다. 아, 유가가 삼 점 이 퍼센트가 올라오면서 칠십육 불대, 에, 단기, 에, 종목별 이제 단기 신호 매수 신호가 백네 개, 매도 신호가 팔십네 개, 이제 점점, 음, 격차를 이제 벌리고 있습니다. 여기서 이제 특징적인 거는 뭐 페이팔, 페이팔이 좀 많이 빠졌네요. 알리바바는 요즘에 뭐 연일 하여튼 급락을 하고 있네요. 이게 금년에도 뭐 팔 점 칠 퍼센트가 하락을 했고, 이게 이제 과거에 시총 순위가 오 위권 안에도 들어온 적이 있었거든요. 이게 예, 시총 과거 순위가 이천십구 년 말에는 알리바바가 시총 오 위까지 올라왔었는데요. 와, 지금은 뭐 시총이 그 당시만 해도 이제 오천육백칠십억 불이었는데 지금은, 어, 알리바바가 천육백구십억, 그러니까 삼분의 일도 안 되네요. 지금 그 당시 시총에 비해서 엄청나게 하여튼 주저앉은, 어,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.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다시 한번 쭉 리뷰를 해보면은, 어, 이날 시장은 뭐 큰, 음, 변동 없이, 에, 대형주는 강보합, 중소형주가 나름대로 좀 선방한, 아, 그런 날이 되겠고요. 어쨌든 뭐 상승 추세가 계속 유지가 되는, 아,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. 아, 그래서 이제 조만간 뭐 나스닥도 이제 사상 최고가 돌파가, 아, 어, 이, 어, 일어날 걸로, 어, 예상이 되고 있고요. 어, 에스앤피 오백은 이제 오천 포인트, 나스닥 백 요거는 이제 만 팔천. 그러니까 나스닥 백하고 나스닥 종합하고 이제 차이도 꽤 커졌습니다. 과거에는 이제 나스닥 종합하고 나스닥 백의 이제 지수가 뭐 거의 비슷했었는데요. 지금은 뭐 거의 이천 포인트 정도 차이가 나네요. 그래서 상당히 그러니까 확실히 이제 그 나스닥 백이 좀 더 큰 대형주가 로 구성이 돼 있기 때문에요. 그래서 이제 대형주가 역시 이제 좋았다. 아, 이런 걸 또 반증하는, 아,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금년도 이제 지수 상승률로 봐도 나스닥 종합이 오 점 이 퍼센트인데, 아, 나스닥 백은 오 점 육구 퍼센트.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만은 어쨌든 점점 작년에도 이제 사십, 음, 사십 퍼센트대 오십 퍼센트대였으니까 작년에도 한 십 퍼센트 정도 차이가 있었고요. 그 지-, 지금 시장은 어쨌든 이제 계속, 에, 상승 추세가 이제 유지가 되고 있다. 그래서 뭐 별다른 이제 하락 신호는 안 잡히는, 에, 그런 안정적인 흐름이 이제 계속 이어지고 있다. 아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고요. 어, 이제 오늘부터 이제 본격적인 이제 설 연휴가 시작되는데, 에, 설 연휴, 어, 즐겁게 보내시고요. 어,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